네, 지금은 서로 자신의 아들을 딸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흥분을 했던 모습인데 뭐 크게 싸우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신경전을 벌이다가 이따가는 또 화해를 할 거예요. 아이고, 왜 그래요? 네, 우리 엄마 침팬지들이 약간 아이를 돌보는 과정에서 약간 화가 난 것 같은데 좀 진정을 시킬 필요가 있겠죠? 네, 시켜주시고요. 네, 이렇다고 해서 크게 심하게 싸우지 않습니다. 네, 놀라실 필요 없고요. 이 친구들은 총 네 가지의 얼굴 표정이 있어요. 놀람, 공포, 두려움 등등 얼굴로 표정을 낼 수가 있는데 어, 처음에 잠깐 네, 안정이 됐습니다. 만약에 심하게 싸웠으면은 아마 위로 올라가거나 좀 더 아이를 돌볼 텐데 지금은 약간의 그런 다툼이 있었고요. 어, 충분히 화해를 합니다. 또 이따가 서로 간에 털고르기, 그루밍, 그루밍을 하면서 화해를 하고 진정이 될 거니까요. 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침팬지들은 화해하는 방법이 좀 남다릅니다. 네, 또 밖에 수지라는 친구가 또 있는데 또 설명해 드릴게요. 어, 침팬지들은 서로 만약에 다투었을 때 서로 손을 이렇게 내밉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 침팬지의 입으로 손을 넣어요. 그러면서 물면은 나 너랑 아직 화해하고 싶지 않아. 그러나 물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때 다시 털고르기를 하면서 아, 난 아까는 내가 미안했어. 왜 그랬어? 이렇게 화해를 하는 거니까요. 뭐 그렇게 긴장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엄마 침팬지들과 아기 침팬지들을 봤다면 다음 우리 아빠 침팬지들을 만나러 다시 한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들, 아기들 잘 케어해주고요. 잠시 후에 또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삼 부 순서 야생, 약간의 야외에 있는 우리 아빠 수컷 침팬지들을 만나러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
네, 괜찮습니다. 서로 잠깐의 다툼이 있었는데 화해를 하고 또 볼 수가 있죠. 네, 밖에서는 또 우리
싸워, 싸우지 마.
자, 이쪽에 또 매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자연스럽게 서 또 암컷 침팬지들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맨 앞에 나와 있는 친구. 네, 덩치가 매우 좋죠. 올해 스무 살 된 폴이라는 친구입니다. 이 침팬지 마을의 우두머리예요. 네, 저 녀석이 자기 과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털을 바짝 세우고 딱 바닥을 두드리면서 이동하는 아주 덩치의 큰 볼 수가 있었는데, 자, 우리 꼬맹이 옆에 보시면 가축이라는 서른일곱 살 새손이 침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물일곱 살 된 유리라는 아주 콩방치수 꼬맹이 침팬지가 있고, 네, 이 앞에 나와 있는 친구, 네, 정말 덩치가 좋죠. 네, 열한 살 된 빗속이라는 아주 건장한 우리 청새 침팬지예요. 자, 우리 침팬지들은 야생에서 오십 마리나 칠십 마리 군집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 이렇게 우리 둥지 밑에 있는 흰개미굴을 발견을 하면 한두 마리 또는 여러 마리가 이동을 해서 주변에 있는 나뭇가지를 뜯어서 흰개미 굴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흰개미가 밑에 나오죠? 이것을 다시 자신의 입으로 가서 사냥을 하는 아주 도구를 사용하는 친구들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가 흰개미를 두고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것은 꿀과 딸기, 요거트를 믹스를 해서 가상의 흰개미 굴이라고 애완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에게 먼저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각수가 먼저 먹어주고요. 박수는 이렇게 나뭇가지 굴로. 자, 이렇게.